네, 안녕하세요. 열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가좌노인문화센터 미술강사 이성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해바라기 꽃을 했는데요. 오늘 시간은 제가 저희 인형이 저희 집에 있더라고요. 그 도라에몽인가? 이 인형을 요즘 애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 인형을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이 인형의 특징을 보면 둥글, 둥글다는 게 이 머리가 크잖아요. 이 머리의 특징만 잘 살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라에몽은 어떻게 보면 얼굴이 되게 커요. <laughs> 되게 커서 이렇게 해놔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도라에몽의 얼굴을 먼저 그 종이 이 엽서에 크게 들어가도 돼요. 둥글게 머리부터 한번 해볼게요. 머리를 그리는데 약간 위에는 삐죽하게 됐어요. 반만. <laughs> 얼굴을 그리고 그 다음에 머리, 머리를 그렸잖아요. 머리에는 지금 눈이, 눈, 눈이 먼저 중심으로 돼서 그리면 될 것 같아요. 눈도 동그랗게 됐네요. 음. 눈이 하트, 웃는 얼굴. 음. 이렇게 그리시고, 그 다음에 코가, 코가 조그맣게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에 입이 있는데요. 쭉 해서 하트도 여기 스마일. 음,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얼굴, 이 주변에 하얀 부분이 있어요. 하얀 부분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고서는 이 코 주변에 수염이 있는데 수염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냥 선생님들이 집에 있는 거 그냥 그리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시고, 그 다음에 얘는 팔이 있잖아요. 팔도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돼요. 음, 이렇게 방울이 있네요. 음, 여기다 빨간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몸을 그리고 다리를 큼직하게. 음, 이렇게. 아, 턱받이 같은 게 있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반쪽을 그렸습니다. 됐으니까 <clears throat> 이걸 그냥 색을 칠해 볼게요. 도라에몽은 민트 그린인 것 같아요, 색깔이. 그래서 민트 그린을 뭐 색깔을 해도 상관이 없고 다른 색을 사용해도 상관이 없어요. 상관없는데 저희는 민트 그린이니까 한번, 민트 그린은 연두색 계통, 초록색 계통에다가 흰색을 섞으면 민트 그린 색깔이 나와요. 연두색을 조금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나오니까 그거 생각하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종이가 화선지로 하게 되면 금방 먹이 들어가서 괜찮은데, 얘는 화선지가 아니고 이번에는 켄트지다 제가 했어요. 켄트지에다가 조금 말렸, 말렸는지 괜찮은지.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색깔 칠해보겠습니다. 이 주변에 그냥 얘도 조금 번지긴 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음, 어, 번졌다.
모든 그림은 명암을 조금 넣으면 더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괜찮으니까 조금 하시고 나서 명암을 조금씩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또 넣으시고 여기에 이 방울이 약간 갈색빛이죠. 약간 그 빛을 여기다 살짝 넣으면 돼요. 이렇게 되시고 그다음에 붉은색이 들어가는 거죠. 이게 붉은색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도라에몽을 해봤어요. 도라에몽 해봤는데 반쪽, 뭐 반쪽을 해도 상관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글씨를 써볼게요. 도라에몽 하니까 아이들이 생각나요. 아이들이 생각나니까 아이들에 대해서 글을 써도 뭐 괜찮지 않을까요? 뭐, 뭐를 쓸까? 음, 즐거운 하루 써볼까요? 한번? 요즘 아이들이 힘든데 그 힘든 시간을 도라에몽을 보-, 받아보고서 할머니가 도라에몽을 예, 글씨를 써서 보내준다 그러면 아이들이 즐거울 것 같아요. 즐거운 하루 써볼게요. 글씨 상관없이 우리가 글씨 쓰듯이만 안 쓰면 돼요. 그냥 즐거운 하루. 음, 음, 즐거운 하루. 즐거운 하루 잘 지내, 즐거운 하루 지내기.
음. 즐거운 하루 지내자. 음. 즐거운 하루 지내자 라고 했습니다. 제가 도장도 한번 마무리를 해볼게요. 음. 도장을 도라에몽 다리에다가 찍고, 음. 찍고, 제가 손자 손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여기다 하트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도라에몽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